자, 안녕하세요. 김희영입니다. 후, 오늘은 후천성 면역결핍증 예방법, 일명 에이즈 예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할까 하는데요. 자, 솔직히 말해서 후천성 면역결핍 바이러스, 에이치아이브이 바이러스라고 하잖아요. 에이치아이브이 바이러스하고 에이즈 환자하고 다른 거는 알고 계시나요? 자, 에이치아이브이 바이러스가 있어. 그렇다고 해서 내가 에이즈 환자는 아닙니다. 그러면 에이치아이브이 바이러스가 있으면서 어떤 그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특유한 임상 증상이 나타나. 그럼 그 다음부터는 에이즈 환자가 되는 거예요. 그럼 보통 에이치아이브이 바이러스가 있는 사람이 에이즈 환자까지 가는데 통상 한 칠 년 정도 잠복 기간을 거친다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근데 이것도 점점 빨라지는 건 아시죠? 한 오 년 전인가요? 어떤 여학생이, 고등학교 이 학년 여학생이 수업 시간에 너무너무 배가 아파서 응급실에 실려간 적이 있었거든요. 나중에 알고 봤더니 에이즈 환자였었어요. 그러니까 결국 이 친구는 그럼 도대체 오, 고등학교 이 학년 여학생인데 언제부터 성관계를 한 거야? 라고 봤더니, 물어봤더니 중학교 이 학년 때 인터넷을 통해서 원조 교제를 했던 거죠. 그러니까 중학교 이 학년, 삼 학년, 고등학교 일 학년, 이 학년, 사 년 만에 에이즈 환자가 된 거예요. 그래서 점점 이게 좀 빨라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러면 이게 계속해서 반드시 갈 수밖에 없나요? 아니에요. 안 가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내가 에이치아이브이 바이러스 보균자야. 균을 갖고 있어. 그래서 어, 인생 막 살아, 막 살아. 그러면 빨리 가는 거고요. 그래도 내가 비록 갖고 있지만 운동도 열심히 하고 음식도 맛있는 거 먹고 그 다음에 하여튼 뭔가 뭐 몸을 위해서 뭔가 투자를 해. 그러면 죽을 때까지 에이즈 환자가 안 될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국가 차원에서는 에이치아이브이 바이러스 갖고 있는 사람을 관리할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어, 내가 이제, 어, 나 좀 며칠, 뭐, 한, 뭐, 하여튼 성관계를 했는데 좀 찝찝해. 그래서 이제 검사를 이제 보건소에 갔어요. 저 이거 검사해 주세요 라고 하면 검사해 줍니다. 근데 이름은 저 대고 싶지 않아. 그냥 홍길동이라는 이름으로 해주세요 라고 하면 해줄까요? 말까요? 네, 해줍니다. 그래서, 어, 익명으로도 해줍니다. 그래서 익명으로 검사를 해서, 그 다음에 제가, 아, 검사 결과 들으러 가기 좀 그래. 그래서 전화를 했어. 저 며칠 전에 검사했는데, 어, 그 검사 결과 좀 궁금해서 전화했습니다라고 했는데 알려주지 않고, 어, 일단 나오세요 이렇게 얘기를 해. 그러면 이건 본인이 음성이라는 소리, 양성이라는 소리예요. 대부분 양성이면 면접 통보입니다. 얼굴을 마주보고 통보를 하게끔 돼 있습니다. 근데 음성이야. 그럴 때는 아, 괜찮습니다 라고 얘기를 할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요 정도는 좀 알고 계시는 게 좋고, 그 다음에 또 저 외국에 에이치아이브이 바이러스가 있는 사람이 우리나라에 들어오면 안 되겠지. 그래서 들어오기 전에, 근데 들어오기 전에 내가 음성입니다라는 거를 음성, 음, 확인서를 제출을 해야 돼요. 근데 제출을 안 했을 때는 칠십이 시간 내에 검사를 받아야 된다. 그죠? 근데 요것도, 어, 내가 잠시 놀러 왔어. 이럴 때는 안 해도 돼요. 근데 내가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기간 이상 있을 거야. 그게 이제 구십 일 정도 되는데 그 정도 있을 거야. 그리고 게다가 한국에 와서 내가 경제활동을 할 거야. 돈을 벌 거야. 이럴 때도 똑같이 이런, 이런다면 당연히 음성 확인서를 제출해야 돼요. 근데 그렇지 않고 그냥 내가 잠시 놀러 왔어. 그리고 한 삼십 일 정도 있을 거야. 그럼 놀다가 가면 되는 거예요. 굳이 음성 확인서를 제출하지 않아도 되고요. 근데 또 이런 경우도 있어요. 좀, 조금 약간 저는 저, 그러니까 법을 공부하는 사람 제 입장에서 잘 이해가 안 되는데 이 사람이 구십일 일 이상 우리 한국에 있을 거야. 그리고 경제 활동을 하는 사람이야. 그런데 배우자가 있어. 이럴 때는 음성 확인서를 제출하지 않아도 돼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어 그러면 둘이 다, 둘 다 다 에이치아이브이 바이러스 보균자면 그래도 뭐 상관없고 둘만 할 것 같, 둘만 성관계를 할 것 같아서 라는 생각 때문인지 몰라도 하여튼 이럴 때는 음성 확인서를 제출하지 않아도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또 이런 경우 있습니다. 자, 내가 에이치아이브이 바이러스를 갖고 있어요. 그러면 전파 행위를 하면 안 되겠지. 전파 행위를 하면 안 돼요. 그럼 전파 행위를 했어. 그럼 벌칙이 기다리고 있겠지. 그럼 벌칙이 뭔데요? 이건 좀 따로 외워두세요. 삼 년 이하의 징역이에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항상 우리 법 공부할 때 몇 년 이하의 징역, 몇 천만 원 이하의 벌금 이런 게 있었잖아요. 이건 돈 얘기가 없습니다. 결국 여기는 몸으로 때우라는 거예요. 돈으로 하지 말고. 그럼 전파행위가 뭔데? 이것도 한번 시험에 나온 적 있었거든요. 전파행위는 성행위지 뭐. 성관계. 성행위인데 뭐를 사용하지 않은 성행위냐면 콘돔을 사용하지 않는 성행위예요. 콘돔을 사용하, 그러니까 콘돔을 사용하면 상관이 없어. 근데 콘돔을 사용하지 않는 성행위는 전파행위고요. 그 다음에 수혈하는 거예요. 수혈하는 것도 전파행위고, 그죠? 그러면 그거는요. 혹시 에이치아이브이 바이러스 있는 사람이랑 키스를 했어. 이거 성, 이거 전파행위일까 아닐까? 키스. 아니죠. 근데 이것도 좀 디테일하게 들어갑니다. 가벼운 입맞춤은 괜찮아요. 가벼운 입맞춤은 괜찮아. 근데 이거 그냥 국시에 나왔던 겁니다. 딥 키스는 안 돼요. 딥 키스 하면은 입안에 점막이 다 다치거든요. 그, 그 다친 점막을 통해서 에이치아이브이 바이러스가 들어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러니까 이걸 뭐 딥 키스 뭐 이렇게 표현하는데 그거는 안 된다. 가벼운 입맞춤은 괜찮다라고 보고 있고요. 그럼 여러분들 또 궁금할 거예요. 에이치아이브이 바이러스 보균자끼리 성행위 하는 건 어때요? 둘 다 다 보균자니까 상관없지 않을까요? 라고 생각하는데 둘 다 보균자인데 이런 이 콘돔을 사용하지 않은 성행위를 했다면 에이즈 환자로 빨리 갑니다. 그래서 요 두 사람들 간의 성행위 할 때도 예, 꼭 콘돔을 사용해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런 것들을 확인하겠습니다. 아, 이것도 해야 되는구나. 일단 에이치아이브이 바이러스를 의사가 진단하거나 또는 에이치아이브이 바이러스를 갖고 있는 사람, 에이즈 환자가 사망을 했어. 그럼 이거는 신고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누가 신고하냐면 의사, 한의사가 신고합니다. 자, 누구한테 신고하냐면 보건소장에게 신고해요.
그럼 보건소장은 누구에게 또 신고할, 누구한테 보고할까요? 시군구청장에게 합니다. 시군구청장에게. 그러면 시군구청장은 누구한테 또 해요? 시도지사한테 하겠죠. 그리고 시도지사는 보건복지부 장관에게 한다. 자, 이렇게 있는 거고요. 그렇죠? 그 순서. 그러면 어, 즉시 신고할까요? 몇 시간, 몇 시간 이내 할까요? 네, 이거 예전에 즉시였다가 올해부터 스물네 시간, 스물네 시간 안에 신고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떤 때 신고하냐면 진단했거나 사망했거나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고. 자, 보겠습니다. 자, 이 조 보시면 일 번에 감염인, 이 번에 후천성 면역결핍증 환자. 자, 감염인은 인체 면역 결핍 바이러스, 우리가 알고 있는 에이치아이브이 바이러스에 감염된 사람. 네, 후천성 면역결핍증은 대통령으로 정하는 후천성 면역결핍증 특유의 임상증상이 나타난 사람. 특유의 임상 증상이 뭔데요? 그 박스 안에 보이시지요? 세포 면역 기능의 결함이 있고 주폐포 자충 폐렴, 결핵 등의 기회 감염, 기회 질환이 있는 경우. 아, 이거 외워야 되는데 큰일 났네. 주폐포 자충 폐렴, 결핵 등의 기회 감염이 있는 경우를 얘기한다. 자, 오 조입니다. 자, 감염인을 진단하거나 사체를 검안한 의사, 의료기관은, 어, 여기 한의사 없었다. 야, 의사입니다. 의사. 의사 또는 의료기관은 여기 보이시죠? 스물네 시간 이내에 보건소장에 신고하고 감염인과 그 배우자 또 성접촉자에게는 전파 방지에 필요한 사항을 알리고 이를 준수하도록 지도해야 된다라고 되어 있는 거고요. 자, 여기 한의사 없어졌습니다. 의사 의료기관입니다. 이것도 바뀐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동그라미 삼 번이에요. 감염인이 사망했어. 그럼 이를 처리한 의사 의료기관은 또 스물네 시간 이내에 관할 보건소장에 신고해야 된다. 자, 동그라미 사 번이에요. 이렇게 신고를 받은 보건소장은 자, 시군구청장에게 보고해야 되고, 보고를 받은 특별자치시장, 특별자치도지사는 장관에게 직접 하네요. 그리고 시군구청장은 시도지사를 거쳐서 장관에게 이를 보고해야 된다. 결국 장관까지 갑니다. 그치? 자, 그럼 뭐를 신고하는데요? 자, 신고해야 되는 거. 자, 밑에 이거는 외우진 마시고 참고만 하세요. 일단 동그라미 일 번부터 일 번 보시면 진단 방법, 주요 증상, 그 다음에 검사물 번호 쭉 써 있습니다. 근데 암만 눈 씻고 봐도 감염인의 이름 있어 없어? 없어요. 아, 감염인을 신고하는 게 이름을 신고하는 건 아니야. 근데 뜬금없이 오 번을 보시면 진단한 의사의 성명을 신고하는 거예요. 그렇죠? 왜냐하면 이거는 철두철미하게 익명 처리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환자 이름을 신고하는 건 아니고요. 그럼 환자 이름을 언제 신고하는데 이 사람이 죽어야지. 그러니까 사망했으면 그때서야 환자 이름을 신고하게끔 돼 있습니다. 같은 용거고. 거기 밑에 보이시죠? 삼 번에 사망했을 때. 사망했을 때도 스물네 시간 이내에 신고해야 되는데 이거 보세요. 일 번에 사망자의 성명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때 주민등록 번호도 신고하게끔 되어 있는 거고요.
자, 칠 조 비밀 누설, 뭐 이거는 그냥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팔 조 검진입니다. 보건복지부 장관, 시도지사, 시군구청장은 공중과 접촉이 많은 업소에 종사하는 사람으로서 검진 대상이 되는 사람에 대해서는 후천성 면역결핍증에 대한 정기검진, 수시검진을 해야 된다. 자, 정기검진, 거기 맨 마지막 줄에 보시면 박스 안에 시행령 십일 조가 있는데요. 정기검진 몇 개월 간격으로 몇 회? 그렇지. 육 개월 간격으로 일 년에 두 번 하고 있습니다. 요거 정기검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동그라미 이 번, 이런 분들에게도 검진을 하게 합니다. 어떤 분들이냐면 일 번 감염인의 배우자 성접촉자, 그러겠지. 이 번 그 밖에 예, 검진이 필요하다고 보건복지부 장관 인정한 사람. 세 번째, 이것도 아까 설명드린 겁니다. 외국에서 입국하는 외국인 중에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장기 체류자, 아까 며칠이라 그랬더라? 구십일 일이라고 그랬습니다. 구십일 일 이상 체류하려고 하는 사람은 입국적 일 개월 이내에 발급받은 예, 음성 확인서를 보여줘야 돼요. 근데 이걸 보여주지 않았어. 그러면 입국 후 칠십이 시간 내에 검진을 받아야 된다. 외우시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그리고 동그라미 사 번을 보시면 이렇게 검진을 하는 자는 검진 전에 대상자에게 이름, 주민등록 번호, 주소를 밝히지 아니하거나 가명을 사용해서 검진을 할 수 있다는 사실을 알려줘야 되고 익명 검진을 신청하는 경우도 검진을 한다는 거죠. 자, 그러면 그거 내가 이제 익명으로 검진을 했거든요. 근데 양성으로 나왔어. 그럼 이때 이름을 밝힐까 안 밝힐까? 예, 이때도 이름을 밝히지 않습니다. 익명으로 관리한다. 자, 그게 동그라미 오 번에 있을 거예요. 자, 검진 결과 감염인으로 바-, 밝혀진 사람이 있는 경우 보건소장에 신고합니다. 근데 이 경우 감염인의 정보는 익명으로 관리해야 된다라고 되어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밑에 장기 체류자 밑에 보이시지요? 거기 장기 체류자는 어, 재난 상륙 허가의 대상자로서 보건복지부 장관이 그 구십일 일 없어졌네요. 그것도요. 그렇죠? 어, 이거 제가 착각을 많이 하네. 구십일 일 없어졌고요. 자, 장기 체류자는 재난 상륙 허가의 대상자로서 보건복지부 장관이 그 예방을 위해서 필요하다고 인정하는 사람을 말한대요. 그러니까 구십일 일 이상 이런 거 없어졌습니다. 배우자를 동반한 사람은 제외된다. 요거는 확실히 있네요. 이것도 알아두시고. 자, 검진 결과 통보입니다. 후천성 면역결핍증에 관한 검진을 한 자는 대상자 본인 외의 사람에게 검진 결과를 통보할 수 없다. 본인에게만 한다 그랬습니다. 그런데 다만 이런 경우에는 어쩔 수가 없다는 거죠. 뭐, 이 사람이 군인이야 또는 교정시설에 지금 있는 사람이야. 그러면 해당 기관의 장에게 통보하고 미성년자, 심신미약자야. 그러면 법정 대리인에게 통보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자, 동그라미 이 번. 자, 검진 결과 통보의 경우는 감염인으로 판정받은 사람에게는 아까 말한 대로 면접 통보를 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구조를 보시면요. 혈액, 장기, 조직 등의 검사. 자, 혈액할 때도 이거 검사합니다. 에이치아이브이 바이러스가 있는지 장기, 조직 등도 다 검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동그라미 일 번 보시면 수입하려는 사람, 혈액을 수입하려고 해. 그러면 수입 혈액 제제에 대해서도 이 검사를 한다는 거죠. 물론 거기에 음성 확인 증명서류가 있어. 그럼 굳이 검사하지 않아도 되는구나 하시면 될 것 같고, 이번에 보시면 의사 또는 의료기관이 다음에 행위를 하기 전에 또 검사를 한대요. 뭐 일 번 장기 조직의 이식, 또 이 번 정액의 제공, 이럴 때도 한다는 거죠. 그 다음에 역학조사, 아, 세 사람이 하네요. 보건복지부 장관, 시도지사, 시군구청장이 역학조사를 한다는 거고, 그 다음에 치료 권고 있습니다. 자, 요거 하나. 혹시 내가 에이치아이브이 바이러스를 갖고 있어. 또 에이즈 환자야. 그러면 강제로 격리일까요? 아닐까요? 아니에요. 강제 격리 아닙니다. 다만 권고하고 있어. 치료하는 게 어때? 라고 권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권고할 수 있다 라고 되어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십육 조 보시면 그 요양시설이 두 개가, 그러니까 요양시설이 있고 하나가 쉼터가 있습니다. 요양시설은 감염인의 요양 및 치료를 위한 시설이고요. 쉼터는 그들에게 정보를 제공하거나 상담 자활을 하는 것을 쉼터라고 하는구나. 그러면 요양시설이나 쉼터는 누가 지정한다? 예, 보건복지부 장관이 설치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 취업의 제한입니다. 자, 감염인은 그 종사자가 정기검진을 받아야 하는 업소에 종사할 수 없어요. 정기검진을 받아야 하는 업소가 그렇고 그런 곳이겠지. 하여튼 그런 곳에 종사할 수 없어요. 그리고 그 업소를 경영하는 자는 감염인 또는 검진을 받지 아니한 사람을 그 업소에 종사할 수는 없다는 거지. 그치? 자, 십구 조입니다. 전파 매개 행위하면 안 된다고 얘기했어요. 자, 그거 하나 다시 한번. 전파 매개 행위를 했어. 그러면 벌칙? 그렇죠. 삼 년 이하의 징역에 처한다. 말씀을 드린 겁니다. 자, 그리고 또 뒤에는 자, 벌칙, 그 뒤에 있죠? 삼 년 이하의 징역. 그래 놓으면서 이 번에 전파 매개 행위를 한 사람이라고 되어 있는 겁니다. 자, 오늘은 음, 에이즈 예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했고요. 에이즈 예방법은 한 문제 정도 나옵니다. 근데 하, 어, 안 나올 수도 있는 게 아니라 꼭 한 문제는 꼭 나와요. 근데 한 문제 나오는 게 대부분 뭐 몇 시간 이내에 신고해야 되느냐, 누구한테 신고해야 되느냐, 이런 것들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또 나온다면 아까 말한 대로 어, 만약에 음성 확인서를 제출하지 못했어. 그럼 몇 시간 이내에 검사를 해야 되느냐, 이런 것들도 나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가 전파 매개 행위, 이런 거에 대해서도 나올 수 있고, 전파 매개 행위를 했을 때 벌칙도 나올 수가 있습니다. 요런 거, 요런 거에만 신경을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여기로 마치겠습니다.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